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약속드린 도스코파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초보자들이 사실 이 와인을 드시잖아요. 10년이 넘게 와인을 드신 분들이 이 와인을 사시진 않으실 거란 말이에요. 궁금증 말고는. 그래서 초보자들이 이 와인을 마셨을 때 어떤 느낌을 받는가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가지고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탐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5명의 <laughs> 지인에게 이 와인을 블라인드로 주고 이 와인이 얼마일 것 같은가, 이 와인의 품질은 어떤가, 본인은 이 와인이 좋은가 싫은가, 그리고 구매 의사, 앞으로 이 와인을 다시 사 먹을까 아닐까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제가 이 와인의 정체를 알려주지 않고 와인을 한번 드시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인을 모르고 드린 다음에 블라인드 테스트 1, 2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게 칠레를 드리고 두 번째는 스페인 레드 블렌드를 드렸습니다. 보면은 대부분 칠레를 맞추셨어요. 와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칠레를 반 이상 맞추셨어요. 이 와인이 바로 제가 blind tasting을 한 칠레 2018년도 와인이고 가격은 4,900원입니다. 제가 한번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좀 봤는데 이 와인에 대한 공통적인 좀 나쁜 의견이 산도가 너무 튄다더라고요. 한번 산도가 진짜 튀는지. 네, 산도가 진짜 튀는 편이에요. 근데 4,900원짜리 치고 나쁘지 않아요. 초보자 여러분들이 약간 고기, 삼겹살부터 소고기, 양고기 이런 거랑 드시기에 정말 좋은 와인인 것 같아요. 저는 재구매를 할 것 같진 않지만 와인 가격이 너무 비싸다 생각하시는 분은 이거는 4,900원에는 정말 좋은 딜이다. 그리고 저도 와인을 잘 모르던 와인 초보자 때는 유럽에서 2유로짜리 <laughs> 상그리아라던가 3유로짜리 로제 와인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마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부끄러워 하시지 마시고 나는 초보자니까 큰 돈 쓰기 싫어, 그냥 내 입맛에 맞는 거 먹을 거야 하시는 분들은 요거 딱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안주를 좀 잘 선택을 하셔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향도 나쁘지 않고 과실향 좋고요. 저도 블라인드로 당했으면은 한 10,000원대 이상 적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까베르네 소비뇽 치고는 탄닌이 없는 편이에요. 이렇게 저렴한 스타일 경우는 탄닌이 그렇게 많이 추출되지 않게 와인을 만들거든요. 오래오래 숙성이 가능한 스타일의 와인일수록 더 탄닌을 많이 빼가지고 장기 숙성력을 키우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얼리 드링킹이라고 해서 빨리빨리 마셔버려야 하는 와인이기 때문에 이 와인을 <laughs> 만약에 사셔서 내가 셀러에다 넣다가 한 5년 후에 마셔야지 이러면 안 됩니다. 바로 구매하셔서 바로 드셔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제가 칠레, 제가 이거는 캡처해가지고 옆에다 띄워 놓을게요. 여기. 이분은 보통 <laughs> 품질은 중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중. 중. 품질 중. 품질을 저라고 체크하신 분은 한 분도 없습니다. 그리고 칠레 굉장히 많이 맞춰주셨고 2만원대를 되게 제일 많이 써주셨고, 내 돈 내고 마시겠다랑 누가 공짜로 주면 마시겠다가 <laughs> 반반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성적표라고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 와인을 그럼 또 보도록 할까요? 두 번째 와인은 바로 뚜둥 똑같죠? 도스코파스. 근데 얘는 스페인이고 레드 블렌드고 여기에 빈티지가 써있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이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여러 빈티지가 블렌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요거에 대한 초보자들의 평을 한번 볼까요? 이 와인이 더 평가가 좋아요. 좋음, 선호, 좋고 품질이 좋고 프랑스일 것 같다. 5만원이고 내 돈으로도 마시겠다. 또 품질 보통, 이분은 품질 저. <laughs> 입맛이 좋으신 분 같아요. 1만원 예상. 누가 주면 마시겠다. 보통 품질 좋고 미국, 유럽 국가 5만원, 6만원대라고 쓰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 약간 이 와인은 좀 많이 호와 불호가 갈린 편인 것 같아요. 품질이 좋다는 사람은 좋다고 체크를 하고, 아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스페인을 맞추신 분도 있네요. 이렇게 <laughs> 스페인. 이분은 다 나라도 다 맞추셨어요. 제가 한번 tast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laughs> 이거는 향이 굉장히 과실 향이 폭발해요. 마치 완전한 포도주스 같아요. 그 전 것도 사실 포도주스 같다고 느꼈는데 이거에 비하면은 저거는 와인 향이었네요. <laughs> 거의 상그리아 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막 과실이 막 섞여 있고 냄새만 맡아도 얘는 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살짝 잔당이 느껴지는 스타일이긴 한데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초보자한테는 이런 잔당이 너무 와인을 낯설지 않게 만드는, 그래도 와인이 맛있다고 무의식 중에 느낄 수 있는 그런 감미료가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잔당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향도 좋고요. 저는 오히려 그래서 완전 나 레드와인 <laughs> 처음 마신다, 완전 초보분한테는 저 스페인 블렌드를 좀 추천을 드리고, 그래도 나는 와인을 조금이라도 마셔봤고 옐로우테일 이런 것도 마셔봤다 이런 분들에게는 첫 번째 마셨던 까베르네 소비뇽을 추천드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검색을 해보고 있는데 이게 바로 저 와인 보틀 도스코파스를 어디서 사왔나 좀 추적을 해보고 있는데 여기 보데가스 밀레니엄? 보틀 돌려보시면은 보데가스 밀레니엄이라는 이런 사오신 것 같아요. 신세계에서 소싱을 할 때 이 와이너리를 이용하신 것 같고, 와인은 색깔이 훨씬 더 옅어요. 첫 번째 와인은 훨씬 좀 2018년 빈티지인 만큼 조금 파란기가 도는 색깔이었고 조금 더 딥한, 이렇게 해봤을 때 밑이 잘 안 보이는 컬러였다면 얘는 굉장히 투명한 옅은 컬러를 띠고 있고 빨간 색깔의 느낌이 더 강해요. 둘 다 기본적으로 드라이한 레드 와인이고요. 드라이한 레드라는 거는 단맛이 그렇게 입에 확 튀게 느껴지는 그런 맛은 아니다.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들이 먹었을 때 달지 않다는 뜻입니다. 타닌도 없을 줄 알았는데 은근 느껴져요. 타닌이. 까끌까끌함이 두 와인 다 어느 정도는 느껴지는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도스코파스 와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초보자 여러분들께는 강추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나쁘지 않은 맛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 <laughs> 갑자기 햇빛이 막 들어와가지고 얼굴이 <laughs> 흐리다가 햇빛이 돌아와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앞으로도 보시고 싶으시면 구독. 바이!